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바리사이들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의 집에 가시어 음식을 잡수실 때의 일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초대받은 이들이 윗자리를 고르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누가 너를 혼인잔치에 초대하거든 윗자리에 앉지 마라. 너보다 귀한 이가 초대를 받았을 경우 너와 그 사람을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이분께 자리를 내드리게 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너는 부끄러워하며 끝자리로 물러앉게 될 것이다. 초대를 받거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여보게 더 앞자리로 올라앉게 할 것이다. 그때 너는 함께 있는, 함께 앉아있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초대한 이에게도 말씀하셨다. 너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베풀 때 네 친구나 친척이나 형제나 부유한 이웃을 부르지 마라. 그러면 그들도 다시 너를 초대하여 너가 보답을 받게 된다. 너가 잔치를 베풀 때에는 오히려 가난한 이들, 장애인들, 다리 저는 이들, 눈먼 이들을 초대하여라. 그들이 너에게 보답할 수 없기 때문에 너는 행복할 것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너가 보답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낮은 자가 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낮은 자라는 말을 들으시면 보통 우리는 당연히 겸손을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겸손은 항상 자기 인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 이것이 바로 자기 인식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은 사실 소크라테스가 한 말은 아닙니다. 이것을 인용해서 자주 사용하기는 했지만 직접 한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은 사실 그리스에 있는 텔포이 신전에 적혀 있는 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실제로 어, 이 말을 어디서 했느냐라는 것을 기록한 사람은 사실 소크라테스도 아니고 플라톤이 자신의 책에서 소크라테스의 대화를 기록하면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은 철학에서 보다는 먼저 신전에서 사용되던 말이죠. 결국 신전에 들어가던 사람한테 자, 너는 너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는 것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결국 이 질문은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성전을 들어가면서 성수를 찍어서 성호경을 그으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고백하죠. 바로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주님의 정화를 청합니다. 철학이나 심리학에서는 인간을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합니다. 즉 가치와 의미를 인간 중심에서 이야기하죠. 하지만 과연 인간이 그 중심과 가치를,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일까? 즉 완벽한 인간이란 존재할까? 라고 생각했을 때 그다지 긍정적인 답을 얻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인간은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 타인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한자에서 나오는 이 사람 인자를 생각할 때 우리는 어딘가 기대지 않고서는 결코 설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자신을 알기 위해서 타인을 필요로 하고 또 길을 찾기 위해서는 변하지 않는 지점을 필요로 하는 것과 이것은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딘가 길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기준점을 잡는 것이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 기준점이 나침판을 사용해서 북쪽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널리 사용하고 있는 내비게이션도 결국 지피에스라는 변하지 않는 정지 궤도상에 있는 인공위성을 사용해서 길을 찾고 있죠. 따라서 자신을 찾는 여정은 변하지 않는 기준을 필요로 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에서, 영적에서 자신을 찾는 여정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영적인 세계에서의 변하지 않는 기준은 당연히 예수님이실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실제로도 이 삶 가운데서도, 실제의 삶 가운데서도 자신이 누구인지를 찾아가지만 신앙 안에서, 영적인 세계 안에서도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자신을 돌아보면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성수를 찍고 들어올 때처럼 나는 죄인이다, 또 낮은 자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스스로 정말 보잘것없고 예, 불쌍한 존재다라고 인상, 인식을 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느님께서 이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죽음을 택하셨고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의 우리의 위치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신앙 안에서 피해야 할 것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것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교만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우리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거저 주어주신 선물인 것이죠. 따라서 이 받은 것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원래 이것이 내 것이냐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악마들이 저지른 그 교만의 죄, 교만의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 되고 결국 우리는 악마의 자식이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올바로 자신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신을 인식하는 과정은 스스로 생각하고 의미를 고민해야 하기 때문에 참 어렵고 따분하고 재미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 뒤에 이렇게 조시는 분이나, 예, 아니면 어, 그래도 폰을 보시는 분은 오늘은 없네요. 예. 아, 위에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참고 하는, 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네, 뭐 그거를 지적한다고 뭐 그분이, 아, 앞으로 내가 신부님 강론을 새겨 듣고 변화돼야지 되겠습니까? 네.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왕 오셨으니까 우리를, 나 자신을 좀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 보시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나마 미사에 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다는 측면에서 조금이라도 낫지 않습니까? 오지 않으시는 분들에 비하면. 제가 강론 때도 몇 번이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 요즘은 생각조차 없이 자극만을 찾는 시대입니다. 일 분 내외의 잘 짧은 쇼츠 영상들이 미디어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유튜브라든지 영상의 시청 숫자를 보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미 유튜브에서 중심이 되고 있는 것들이 전부 이런 짧은 영상들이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유튜브를 보시면 위에 쇼츠 영상 칸들이 다 생겨있죠. 거의 모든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전부 자신의 내용을 짧게 짧게 만듭니다. 그 이유가 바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영상들만을 찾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지금의 세대가 의미라든지 가치라든지 이해보다는 자극, 재미, 쾌락만을 찾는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쇼츠 영상들을 또 돌려보고 또 돌려보면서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라는 것을 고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것을 고민하는 사람이었으면 그런 짧은 영상으로 이해해 달라고 요구하지 않겠죠. 결국 이런 자극, 쾌락만 찾는 경우에 우리에게 굉장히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사고력입니다. 즉 상상력이 부족해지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거기에 더해서 이 이해력, 사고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문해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금일 어쩌고저쩌고 라고 하니까 왜 오늘 안 하고 금요일 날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나오고, 우천시 어디에서 모임을 하겠습니다. 우천시는 어디에 있는 도시인가요? 라는 질문이 나오고, 여러분 웃으실 게 아니고 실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제대로 사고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따라서 사람들은 더 점점 사는 대로 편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무리지어서 흘러가는 대로 생각 없이 휩쓸리게 되고 상, 타인을 상처 주는 일이나 말로 힘들게 하고 심지어 자기를 해치는 경우를 만들게 되는 거죠. 즉 생각 없이 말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런 것이 되냐 하면 이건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댓글이나 아니면 말을 할 때 누가 상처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쉽게 이렇게 말하죠. 나는 그런 의도가 없었어. 이 말은 나는 생각 없이 말을 내뱉는 놈이야 라고 자기 스스로 고백하는 겁니다.
내 이 말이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몰랐다고요? 네, 나는 생각 없이 내뱉는 놈이다 라는 뜻이죠. 이런 것이 결국 지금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라는 데서 벌어지고 있는 사실 현실입니다. 결국 이런 인터넷은 나의 소통의 영역을 세계로 확장시켜 줬지만 오히려 이 세계로 확장된 나의 위치는 스스로 생각 없는 자에게 이런 넓은 세상은 폭풍 속을 헤매는 떠돌아다니는 조각배 신세가 될 뿐이라는 거죠. 결국 오늘 복음 말씀에서 이 낮은 자가 되라는 말씀은 스스로 생각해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를 찾아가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면이나 주변의 이목으로 높은 자리, 좋은 자리를 찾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야 사람들로부터 오히려 인정받을 수 있느냐는 걸 생각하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즉 하나님께 자비와 용서를 받은 자답게 자비와 용서, 즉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각하는 사람의 자세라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과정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사고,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이 생각하는 능력이죠. 이 생각하는 능력을 가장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말이고, 그 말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눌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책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것이 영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생각과 말과 책과 영상이 다른 사람에게 나의 생각과 내 의미와 가치를 전하는 도구가 되지 못하고 단지 자극, 쾌락, 재미만 찾는 도구가 됐을 때는 서로의 생각을 나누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결국 이 생각의 기본은 자기 인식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결국 이 짧은 영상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생각하는 인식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죠. 결국 내가 생각한다라는 뜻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포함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살 수 없습니다. 이미 지나버렸죠. 미래도 살 수 없습니다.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여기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는 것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하셔야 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까 나침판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변하지 않는 기준에 비추어서 생각했을 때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는 바로 신앙 안에서 생각한다면 하느님께서 살리시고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당신 목숨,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구원하신 존재라는 거죠. 성령을 보내주시고 많은 은총을 내려주셔서 스스로 의미를 찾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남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아야 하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수를 찍으면서 성호경을 그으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저 자신을 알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미사 중에 기억하는 거죠. 아, 정말 우리가 이 미사에서 받는 것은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당신 몸과 피까지 내어주신다. 정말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이렇게 사랑받는 존재였구나. 그래, 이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서 더 나은 자신, 더 나은 나를 만들어 보자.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바꾸어 보자. 변화되어 보자. 이게 바로 생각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길러야 합니다. 즉, 자극이 아닌 깨달음을 추구해야 하는 거죠. 이 깨달음의 힘, 생각하는 힘이 바로 나를 바꾸고 우리를 바꾸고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말 생각하는 사람, 이 생각의 힘을 지닌 우리들이 됩시다. 그것이 겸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당에 들어오면서 또 기도하면서 델포이 신전에 적혔던 이 문구를 우리 카톨릭식으로 바꾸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 자신을 알, 알고 하느님을 알아라. 그럴 때 우리는 자신의 위치를 찾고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나를 알고 하느님을 알 때 그 힘이 결국 우리를 하느님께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